이미 주식이 굉장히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이 가능한 요소들이 많이 나와 있을 때도 기계적으로 이렇게 매수하는 거에 대한 좀 전략 수정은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예.
작년에 이제 IPO 시장에서 크래프톤, 카카오뱅크, SKI 테크놀로지, 카카오페이 이제 1조 원 이상 초대형 공모주들이 많이 있었죠.
예.
예. 그 수익률이 별로 안 좋은 거 알고 계시죠?
예, 알고 있습니다.
예. 이제 이런 대형주들이 상장되면은 이제 코스피 200 지수에 특례 편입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코스피 지수를 벤치마크로 삼는 기금운용본부에서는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종목들을 최대한 빨리 포트폴리오에 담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이 상장 후에 주가가 이제 좀 올라가거나 유지되면 다행인데 최근처럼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특히 이제 금리 상승에 취약한 테크 또는 인터넷 기술주가 이제 폭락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크래프톤이나 카카오페이 등 종목을 보면은 기금운용본부 수익률에 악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여지는데 수익률이 반도 안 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2021년도 연기금 매수 상위 종목들을 보면 물론 이제 연기금이 국민연금만은 아니겠습니다만 국민연금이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겠죠.
예.
예, 그래서 이 너무나 이제 그 손실률이 좀 크고 특히 이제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뭐 반도 안 되는 그 큰 손해를 봤습니다. 그런데 그 당시에 누구나 이제 금리가 인상될 것이라는 것은 예상하고 있었고, 특히 이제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이미 valuation이 좀 너무 높다 이런 그 것들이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됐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계적으로 IPO에 참여할 것인가 이 점에 대해서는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향후 IPO 참여 전략이라든지 인덱스 펀드 운용 전략에 있어서 수익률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들이 있을 때 이런 데 좀 전략 수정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사장님 어떤 대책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죠.
아마도 이제 그 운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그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정해져 있고 거기에 이제 편입될 가능성이 크고 한 부분은 그냥 아까 말씀하시는 대로 기계적으로 편입시켜야 전체적인 수익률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. 지금은 좀 떨어졌지만 또 나중에 오를 때는 또 급하게 또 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서 한 것 같습니다. 의원님 말씀하시는 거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전략적으로 그런 부분을 어떻게 고려할 수 있는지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미 주식이 굉장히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이 가능한 요소들이 많이 나와 있을 때도 기계적으로 이렇게 수익 매수하는 거에 대한 좀 전략 수정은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예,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